물고기들이 도대체 뭘 보고 움직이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본능, 그 비밀 코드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낚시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왜 물고기는 저기에만 있고 여기엔 없는 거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과학적인 답을 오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해답의 핵심은 바로 주행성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해서 물고기들이 본능적으로 따르도록 프로그래밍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환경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본능의 코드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알아볼 거고요. 이걸 또 낚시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주광성, 줄성, 주화성, 주촉성, 그리고 결론 순으로 진행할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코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주광성, 즉 빛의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고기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반응하는 신호죠. 그러니까 물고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빛을 좋아하는 녀석들, 이걸 정의 주광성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빛을 싫어해서 막 그늘로 숨는 녀석들, 이건 부의 주광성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면 정어리나 고등어, 멸치같이 플랑크톤을 먹고 사는 애들은 빛에 막 이끌리고요. 반대로 메기나 장어, 또 대부분의 심해어들은 빛을 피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밤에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죠. 자, 그럼 낚시할 때 이걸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밤 낚시할 때 집어등을 쳐서 미끼 고기들을 모으는 게 바로 이 원리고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은 포식자들은 보통 빛과 어둠이 만나는 그 경계선에 숨어서 사냥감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바로 거기가 포인트가 되는 거죠. 네, 빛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 하고 이제 두 번째 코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주류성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흐르는 물, 즉 물살에 대한 물고기의 반응입니다. 혹시 강이나 계곡에서 물고기들 보신 적 있으세요? 거의 모든 물고기들이 물이 흘러오는 쪽, 그러니까 상류를 향해 머리를 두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주류성이라는 본능 때문입니다. 왜 굳이 힘든데 물살을 거스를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만히 있어도 먹이가 떠내려오니까 받아먹기 편하고요. 둘째는 신선한 물이 계속 아담이로 들어오니까 숨쉬기가 편한 거죠. 마지막으로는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고요. 결국 이게 에너지를 아끼는 최고의 생존 전략인 겁니다. 자, 여기서 강계류 낚시의 핵심 원칙이 나옵니다. 바로 미끼는 무조건 물고기가 있을 법한 곳보다 상류에 던져야 한다는 거.
그래서 미끼가 자연스럽게 물고기 앞으로 흘러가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마치 진짜 먹이처럼요. 자, 세 번째 코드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바로 주화성인데요. 이건 한마디로 냄새에 대한 반응입니다. 이 후각이 물고기에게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러니까 물고기한테는 후각이 거의 지피에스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먹이가 풍기는 아미노산 냄새를 맡고 쫓아가기도 하고, 우리가 잘 알듯이 연어가 자기가 태어난 강을 정확히 찾아오는 것도 바로 이 주화성 덕분입니다. 근데 이 후각이 어느 정도냐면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를 들어 메기나 장어 같은 어종은요, 올림픽 규격 수영장 있죠? 그 거대한 수영장에 아미노산을 딱 삼 그램만 풀어도 그 냄새를 감지할 수 있대요. 정말 대단하죠? 이게 바로 우리가 낚시할 때 밑밥을 뿌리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냄새로 물고기들을 불러 모으는 거죠. 그래서 특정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간 미끼나 냄새를 첨가한 인조 미끼들이 효과가 좋은 거고요. 결국 물고기의 본능을 자극하는 화학 신호를 우리가 보내는 셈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코드입니다. 바로 주촉성. 이게 뭐냐면 물고기들이 왜 그렇게 바위나 수초 같은 구조물 주변에 모여 있는지에 대한 해답입니다. 주촉성은요, 간단히 말해 어딘가에 몸을 기대고 싶어하는 본능이에요. 우리도 낯선 곳에 가면 벽에 기대고 싶을 때 있잖아요. 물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구조물에 몸을 대고 있으면 안정감을 느끼는 거죠. 게다가 이런 곳에 먹이도 많고요. 옛날 낚시 격언 중에 게리오는 돌을 낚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주촉성을 정확히 꿰뚫어 본 말이죠. 물고기를 잡으려면 물고기를 노리지 말고 물고기가 숨어 있을 만한 돌, 즉 구조물을 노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낚시를 가시면 그냥 뻥 뚫린 곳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물속에 잠긴 바위, 쓰러진 나무, 수초가 무성한 곳, 이런 구조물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인공어초 같은 것들도 다 이 원리를 이용한 거고요. 망망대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떠다니는 부유물 아래에는 항상 고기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코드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한 번에 모아서 정리해 볼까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고기의 행동을 결정하는 네 가지 코드. 첫째, 주광성. 빛과 그림자에 반응하죠. 둘째, 주류성. 항상 물살을 거슬러 헤엄칩니다. 셋째, 주화성. 냄새를 따라 움직이고요. 넷째, 주촉성. 구조물을 찾아 몸을 기댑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제 운에만 맡기는 낚시가 아니라 물고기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낚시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빛, 물의 흐름, 냄새, 구조물 같은 자연의 신호를 읽을 수 있게 되면 어떨까요? 어쩌면 낚시는 그냥 고기를 잡는 취미가 아니라 우리가 자연과 나누는 일종의 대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수중세계의 언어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